창으로 들여다보고 창살 틈으로 엿보고 있었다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그 사랑하는 자가 솔로몬이 와서 슐라미 여인에게 말하는 거예요. 이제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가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함께가 중요한 거죠. 함께. 그러면 솔로몬이 슐라미 여인을 향하여서 이제 솔로몬이 찾아와서 슐라미 여인을 데리고 함께 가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신약으로 풀면 그림자니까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오셔서, 우리들에게 오신다고 약속하시더니 우리들에게 오셔서 이제 함께 예수님과 어디 간다고요? 구약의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으로 데리고 왕으로 데려가는 것처럼 예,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가시고 나서 다시 오신다고 그러셨잖아요. 다시 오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과 나를 어디로 데려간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로 입성시킬 것을 그림자로 모형으로 말씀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함께는 아무나 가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수님과 더불어 죽고 예수님과 더불어 산 자만, 함께 연합이 되어진 자만 솔로몬과 슐라미 여인이 함께 가자. 솔로몬이 사는 왕국으로 갔던 것처럼 예수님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 되어진 우리 신랑과 신부가 되어진 여러분과 나만이 어디로 갈 거라고요? 하나님의 나라에 데리러 예수 그리스도가 올 것을 말씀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함께라는 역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속에 늘 있었죠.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출애굽시키고 가나안 땅까지 가는 과정에 늘 함께했단 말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그들과 함께해서 그들을 떠나지 않고 궁극적으로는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것을 말씀하고 있고요. 그건 그림자다. 하나님이 언약하신 가나안 땅, 천국에 우리에 이르기까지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오셔서 영원토록 떠나지 않고 함께 가실 것을 약속하셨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육 절 봅시다. 일어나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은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예수님이 기도하셨을 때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졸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때가 되심으로 기도하시고 나서 일어나서 누구와 데리고 가죠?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갔던 것을 우리 기억하죠. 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봅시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럼 그게 뭐였어요? 세례였죠, 세례. 세례를 지키게 하고 가르치라는 거죠. 그 세례가 뭐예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고 나를 위해서 살아나신 것, 그 얘기죠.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심판의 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 떠나지 않으실 거예요. 자, 그럼 예수님이 가시고 성령님이 오시면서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나 보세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셔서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이 오시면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 어떻게 해요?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음, 솔로몬이 슐라미 여인을 향하여서 데리러 오는 사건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입맞춤하고 이제 솔로몬이 자기의 사역을 위해서 왕궁에 가서 나라를 정치를 하는 것을 말씀하고 그건 그림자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삼 년 반 당신의 생애를 이루시고 예수님은 가셨단 말이죠. 그죠? 그리고 가시면서 어, 성령 보내주시겠다 말씀하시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보시죠. 자, 일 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 절. 십사 장 이 절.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라. 물론 이 처소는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 성령의 오심을 얘기하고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사건이 우리들에게 이루어짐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을 향해서 말씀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입맞춤을 하고 솔로몬이 입맞춤을 하고 솔로몬 왕궁으로 가서 나라를 다스린다 그 얘기예요. 예수님의 초림의 사역을 다 담당하시고 예수님이 가셔서 예수님이 가셔서 우리의 처소를 준비하면 재림 때 우리를 데려오는 그 과정, 그 공백 기간에 지금 슐라미 여인은 누구를 기다린다고요? 솔로몬이 오기를 다시 오마 하셨던 그 약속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기다리는 그 기간이 광야다. 광야. 예수님을 영접하고 우리가 주님이 올 때까지 광야 이뤘던 것처럼 광야 삶을 살아가고 있다. 그러니까 세상은 우리가 보기에도 좋고, 네, 우리가 탐할 것이 너무나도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솔, 슐라미 여인은 오직 자기를 사랑하셨던 그 솔, 누구요? 솔로몬 왕을 약속을 고대하고 기대하면서 열심히 어려움이 있었지만 힘듦이 있었지만 그 주신 은혜, 그 주신 사랑을 기대하고 다시 데리러 온다는 그 약속을 의지하여서 믿음으로 살았던 자가 슐라미 여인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신랑이 오니 얼마나 기쁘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우리도 동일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그분을 통해서 아무리 봐도 죄밖에 없는 우리, 율법을 지켜내지 못하는 우리를 통하여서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랑하시고 그리고 어, 가셨다가 성령 보내시고 다시 오신다는 그 약속을 의지해서 우리는 누구 한 분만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사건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 소망을 우리가 품고 살아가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술람미 여인이 그 과정에서 솔로몬을 통해서 약속해 다시 오마, 왕국으로 데려가마, 왕으로 데려가마 그 약속을 의지하여서 환난 가운데도 어려움 가운데도 굳이 그 약속을 의지하여서 살았던 것처럼 신약의 성도 되어진 여러분과 나도 꿋꿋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의 인침바 되고 이 구원에 대한 은혜를 입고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하나님을 우리의 자녀로 삼으신 것, 그것을 근거로, 그 사랑을 근거로 해서 다시 우리를 향하여서 데리러 오신다는 그 약속을 의지하여 오늘도 누구를 바라보는 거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솔로몬이 슐라미를 입맞춤을 하고 왕궁으로 갔단 말이에요. 갔죠? 그리고 나서 내가 너를 다시 데려온다 그러면서 데리러 왔거든요. 그럼 왜 이렇게 한번 사랑하고 나서 사랑했으면 그냥 한 번에 데려가시면 되는데 왜 다시 오마 그리고 왕궁으로 갔다가 다시 올까요? 왜 사랑했잖아요. 사랑했는데 왜 그랬을까요? 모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다시 오는 그 과정을 예표로 그림자로 하고 있기 때문에 입맞춤하고 왕궁으로 돌아갔다가 때가 되어져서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다시 누구를 데리러 와요? 슐라미 여인을 데리고 오는 것. 그건 뭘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이 초림의 사건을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시고 다시 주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를 데려가실 것을 향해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얘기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내가 떠나지만 보혜사 성령 보내시고 다시 올 것을 재림에 대한 사건을 우리들에게 얘기했고 동일한 사건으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십일 절 보세요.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두 번의 우기가 있는데 골치 아프니까 뭐, 예, 사, 오월, 시월서부터 십일월 초 뭐 이렇게 그런 골치 아프니까 그냥 겨울이 지나고 그렇게 하고 비도 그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겨울이다 그 얘기면 겨울은 뭐예요? 모든 것이 다 죽어 있는 것. 그러니까 추운 것, 시련의 시간을 얘기하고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올 그 과정까지가 어떻게 시련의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이 광야 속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삶을 향해서 지금 뭐냐면 겨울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그 겨울에 비가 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너무너무 춥고 너무너무 괴로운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겨울이란 추운 시련기 그거 지났다. 비 괴롭고 슬픈 일 그쳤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술람미 여인은 믿음 하나를 가지고 약속을 하나를 가지고 예루살렘의 여자들로부터 핍박을 받고 조롱을 받았고, 그죠? 어려운 가운데도 꿋꿋이 솔로몬의 그 사랑을 붙잡고 살았던 그 모든 가정을 지금 뭐라고 해요? 겨울로 얘기하고 비로 얘기하고 있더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신랑이 왔다는 그 소식은 어떻게 해요?
한 나라의 왕이 왔는데 누가 그를 건드릴 수 있겠느냐 그 얘기. 그래서 그것을 뭐예요? 겨울이 지난 것으로, 비로 끝인 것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비를 갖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많이 풀잖아요, 성경. 그래서 문맥 보셔야 된다. 그죠? 겨울이 지나고 비도 끝쳤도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이 겨울이랑 비랑은 신약 성경으로 얘기하면 어느 때예요? 율법의 시대를 얘기하고 있다. 그렇게 보셔야 되겠죠. 네. 예, 율법의 시대 아래 우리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있었던 그 시대를 향해서 말씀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예수가 초림으로 오심으로 말미암아 복음의 시대를 맞았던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율법에서 해방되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것을 겨울로 율법으로 풀면서 이사야는 어떻게 표현했냐? 삼십오 장 일 절부터 이 절. 광야 메마른 땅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광야는 물이 없잖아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죽는 거. 메마른 땅이나 사막이나 똑같은 거예요. 이건 어떤 상태라 그래서 죄인의 상태를 얘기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나그네 여정 가운데 가는 상태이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만나 안 주면 죽는 상태. 우리가 그런 심령이라는 거죠. 죄 아래 있기 때문에 하늘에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에게 없으면 우리는 죄 가운데, 허물 가운데, 심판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상태를 광야다, 메마른 땅이다. 근데 메마른 땅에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워 즐거워할 때가 있다. 그때가 되어져. 광야 메마른 땅이 지나서 기뻐하고 사막에서 백합화가 피어서 즐거워할 때가 있는데 이 절이 뭐죠? 이 절. 또 무성하게 피어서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고 사막이었는데 예, 예, 그렇게 이렇게 해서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양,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아까 광야 메마른 땅 죄인의 상태 그렇게 얘기하고 그 광야가 어떻게 해요? 땅에서 꽃이 피고 무성한 열매를 맺을 것을 말씀하고 그건 그림자라고요. 죄인 되어졌던 여러분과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아까도 공부했던 것처럼 여러분 이방인이 부여해지는 것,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하나님은 우리로 아들로 삼는 것을 복음이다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지금 이 모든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을 향하여 말씀하고 있단 말이죠. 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광야 메마른 것, 죄인이었던 여러분과 나에게 예수가 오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회복되어지는 것을 말씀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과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은혜가 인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얻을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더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신앙의 겨울이 지나고 그리고 마음의 비도 그쳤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겨울이란, 겨울이란 지구가 태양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이 겨울이래요. 전 그런 거 잘 몰라요. 네, 거, 거울이 아니라 겨울. 겨울이 뭐냐면 지구가 태양과 가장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는 상태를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태양, 신약에서 태양빛은 무엇을 얘기해요? 예수 그리스도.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가까이 왔을 때 겨울이 지난 것, 비가 그친 것, 그리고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고, 지금 동일하게 슐라미 여인에게 뭐예요? 솔로몬이 옴으로 말미암아 함께 가자. 그리고 겨울 지났다. 그리고 비도 그쳤다. 이제는 어디로 가자? 솔로몬이 사는 왕궁으로 가자. 왕으로서 가자. 그 얘기죠. 신약으로 풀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재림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들과 함께 가자. 그렇게 얘기해요. 이제 광야 끝났다. 궁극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입성되어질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기 위해서 거울도 지났고, 왜? 예, 비도 그쳤도다. 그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자, 십이 절 봅시다. 이제 지면에는 땅에는 꽃이 피고 새의 노래, 새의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반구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고 있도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겨울 지나고 비도 그쳤으므로 아름다운 계절이 들어왔어요. 봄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땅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를 하고 또 비둘기 소리가 우리 땅에 울리고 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솔로몬과 슐라미가 만나서 사랑을 나누는 것을, 아름다운 사랑을 나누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사건이 할 때는 이제 겨울 지났고 비도 그쳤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그 주신 그 은혜가 우리 안에서 활짝 필 것을 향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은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를 하고 비둘기가, 아, 비둘기 소리가, 아, 우리 땅에 들렸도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지면에 꽃이 폈다, 솔로몬이 오므로 평화가 넘쳤다, 기쁨이 넘쳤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도 노래를 부를 때 뭐래? 새 노래로 찬양하자 이러면서 새 노래가 구약 성경에도 시편에도 얼마나 많이 나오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시편 백십오 편 십칠 절. 죽은 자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해요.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내려가는 아무도 못하리라. 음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죽은 자는 찬양하지 못한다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럼 영적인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죽은 자란 죄로 인하여서 죽어있는 여러분과 나는 하나님 찬양하지 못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럼 여기서 지금 얘기하잖아요. 꽃이 피고 새의 노랫소리가 들리고 비둘기가 지절지절 기하는 그 소리가 들려지고 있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럼 술람미 하면은 게달의 장막, 거무틱틱한 여인, 죄의 여인이에요. 이 죄에 된 이 술람미가 어떻게 예, 사랑을 입었던 거예요? 산자가 된 거예요? 솔로몬을 통해서 왕후가 되어지는 사건이 있었단 말이죠. 그림자예요. 우리가 죽어 있었대요. 게달의 장막 같고 시커먼 죄인이었다. 그 얘기를. 근데 솔로몬 왕이 왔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에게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 죽은 자가 산자가 되어져서 이제 이 살아남을 인하여서 누구를 찬양할 거예요? 예, 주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죽으심, 죽어 있는데 살리심을 받았던 술람미 여인에게 솔로몬을 통해서 주었던 그 은혜와 그 사랑을 찬양하는 소리가 마음 안에 들려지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죽었던 그 심령들이 살리심을 받아서 이제 영이 깨는 거잖아요. 하나님에 대해서 인식하게 되고 이 말씀에 우리가 반응하게 되어지고 복음에 대해서 반응해짐으로 우리 안에 율법을 통해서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아주 지극히 연약하고 못난 자이지만 그리스도를 통해서 은혜가 되어짐을 인하여서 지금 어떻게 무슨 소리가 들려요? 꽃이 피는 소리, 새가 노래하는 소리, 이 모든 것을 하나 되어져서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해내는 것으로 오늘 얘기를 해나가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봐요. 반구의 소리가 들리는도다. 반구는 뭘 얘기해요? 비둘기를 얘기해요. 그럼 비둘기는 뭐를 상징하죠? 평화를 상징하고. 솔로몬이 갖고 오는 것이 뭐예요? 평화예요. 솔로몬 샬롬이라는 이름이 평화다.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누구를 예표를 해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에 오시자마자 너네들에게 무엇 있으라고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냥 평강이 있을지어다 해서 있는 게 아닌 거죠. 예. 평강은 어떻게 오는 거예요? 제 문제, 사망의 문제, 예수 그리스도가 감당함으로 당연히 평안으로 우리들에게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솔로몬이 뭐 졌어요? 성전 졌죠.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오늘 우리 안에 들어오심으로 오늘 우리 안에 우리의 심령 가운데 평안이 있을 것을 말씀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말하신 거죠. 하늘이 열려버리는 거예요. 제 문제 해결하니까 이 땅에 문이 하늘문이 닫혔는데 하늘문이 열려서 하나님의 성령이 어떻게 해요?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의 임하심을 보시더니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심을 뭐로 표현하고 있어요? 비둘기로. 오늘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령의 인치심이 여러분에게 와서 오늘 우리에게 이 믿음이 있다. 그러면 오늘 그 성령이 임한 것은 무엇으로요? 비둘기같이 임했다면서 비둘기를 무엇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성령으로 표현하고 있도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성령이 인치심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 그 얘기죠. 죄 문제 끝났다. 사망의 문제 끝났다. 사단의 문제 끝났다. 그러면서 우리 안에 심령이 평안으로 오고 천국이 우리 안에 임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솔로몬에게 그런 소리가 들려졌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이 소리가, 이 말씀 전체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들려져야 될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십삼 절 합시다. 십삼 절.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이 피어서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어떻게 해요? 이제 함께 가자. 그럼 여기서 두 가지를 풀면 돼요. 무화과 나무는 푸른 열매를 말씀하고 포도나무는 꽃이 피어서 향기를 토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러면 무화과 나무 여러분 잘 아시죠? 그래서 무화과 나무는 안으로 꽃이 핀다네요. 무화과 나무는 안으로 꽃이 펴서, 어, 안으로 꽃이 펴서, 어, 꽃이 없어서 무화과 나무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 꽃이 안에서 핀다? 그러면 꽃이 안에서 폈으면 열매는 어디서 익는다고? 안에서 열매를 맺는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무화과 나무가 꽃이 안 피고 안에서 이렇게 꽃이 피고 꽃이 안에서 폈기 때문에 열매도 안에서 맺는다. 그 얘기는 무엇을 상징하면 그 무화과 나무를 통하여서 속사람이 강건한 것을 말씀하고 있다. 속사람이 강건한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 속심령이 강건한 것. 그러면 지금 슐라미 여인은 뭘 얘기하고 있냐면 무화과 나무가 되어져서 푸른 열매를 익었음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솔로몬을 통해서 주었던 그 은혜, 솔로몬을 통해서 주었던 사랑, 그리고 다시 왕국으로 데려가겠다는 그 약속을 굳건히 믿는 속사람이 거듭나, 속사람이 그 사랑을 붙잡는, 속사람이 그 약속을 붙잡는 그 은혜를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누구 데려간다고요? 술람미 여인을 데려갈 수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니까 여러분 속심령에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 성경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셨던 그 은혜가 없으면 데려갈 거야, 안 데려갈 거예요? 안 데려가요. 근데 자기의 백성은 반드시 어떻게 해요? 버리지 않아요. 자기의 택한 백성은 반드시 성령님의 능력 안으로 우리들에게 찾아와서 이 복음을 가지고 우리 이 내면에, 이 내면에, 이 속사람에게 이 구원에 대한 확신, 이 은혜에 대한 은혜, 솔로몬을 통해서 받았던 그 사랑, 예수님을 통해서 또 받았던 그 사랑이 우리 속에 어떻게 해요? 믿음이 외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먼저 여러분 속심령 속에서 어떻게 해요? 열매로 익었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솔로, 술람미를 데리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피를 인치고 예수님의 은혜를 인치심으로 말미암아 이 속에, 이 속사람 속에 그 믿음과 그 은혜가 있으면 어디 데려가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영생이잖아요. 영원한 생명은 어디서 누려? 이 땅은 다 심판받아요. 유한한 세계라니까요. 이 세상은요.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이 궁극적인 천국 영생이 오면 이 땅은 심판을 받는 거 없어요. 그럼 어디 데려간다고요, 여러분? 천국 데려가겠다. 그걸 뭐래요? 이것 꼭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것 꼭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속사람이 강건하다. 솔로몬을 통해서 받은 일개 거무틱틱한 여인이 솔로몬을 통해서 일개 왕을 통해서 받았던 은혜 그 사랑을 가지고 그것을 붙잡고 강건해졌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받은 은혜와 그 사랑이, 믿음이 우리 속에서 강건해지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해요. 이 속사람이 강건한 사람은 어떨까요? 은혜를 받은 사람은 예루살렘 여자들이 핍박하고 왕궁의 신하들이 핍박을 했을지라도 그것을 대응치 않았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은혜를 받은 사람은 은혜를 받으면 어때요, 여러분? 말랑말랑해져요. 부드러워져요. 제가 방언도 다 잊어버렸네. 방언을 처음 받고 하여튼 삼 일을 이불을 쪽방이죠. 뭐 쪽방에 오십만 원에 사만 원짜리 살아들었어요. 거기서 하여튼 낮밤을 이불을 안, 깔, 안 접고 까르까르까르까르까르 그러면서 삼 일을 굴 그렇게 행복할 수가 있어요. 전 방언을 너무너무 어렵게 받았거든요. 그렇게 행복했던 것처럼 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은혜가 표적적으로 오니까 아이고 이건 뭐 아이고 미쳐 미쳐서 뭐 환장하는 거죠. 네. 그래서 예수님이 죄인이 어떻게 해요? 손이 굽어 있고 손이 굽어 있으니까 손을 피지 못해요. 죄인의 상태가 그래요. 자기 것을 붙잡을 수밖에 없는 것이 죄인의 상태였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손 마른 자를 고치는 사건이 있었다. 근데 사도행전을 보니까 이 장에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 초대교회는 이적과 기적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땅도 팔아서 내놔요. 교회를 향해서. 어렵고 힘든 사람이 들어와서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도록 유무상통하는 일이 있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이 강박해지나요? 인색해지나요? 까칠해지나요? 예민해지나요? 그렇다면 주의 사랑을 오늘도 더 여러분들이 덧입어서 오늘 우리 안에 우리의 심령 속에 이 은혜가 넘쳐야 될 것을 말씀합니다. 슐라미 여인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 믿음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한 나라의 왕을 통해서 공급받는 그 사랑, 그 힘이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순절 성령의 사건을 통해서 다 도망갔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누구를 위해서 죽으러 가요? 예수님 복음 하나를 위해서 죽으러 갔던 그 사건은 자기를 버리는 사건이요, 손을 피는 사건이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 가자. 그 얘기는 이 속사람이 솔로몬에 대한 그 믿음으로 충만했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 왕국으로 데려가도 된다는 거예요.
솔로몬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고 솔로몬의 사랑을 받아서 솔로몬을 높일 수 있는 자가 되어지기 때문에 어디 데려간다고요? 왕으로서 왕국으로 데려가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이 오늘 재림의 사건을 통해서 여러분과 나를 데려갈 때는 오늘 속사람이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를 높이고 그리스도를 찬양할 수 있는 심령이 되어졌을 때 여러분은 어디로 데려간다고요? 천국에 데려가는 거예요. 천국에 데려가니까 하나님께서 구원받았다고 뭐예요? 면류관을 딱 씌더라는 거죠. 근데 면류관을 쓰고 보니까 자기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찬양해요? 면류관을 하나님 앞에 올리고 어, 나를 위해서 죽으신 어린 양을 향하여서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계시록을 통해서 나타났던 것. 이런 모든 것들이 구약 성경의 예수 그리스도를 그림자로 모형으로 비유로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 그렇게. 어떻게 보면 아가서는 간단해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만 잘 해석을 한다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만 잘 해석을 한다면, 의도만 잘 이해한다면 다른 데로 퍼지지 아니하니까. 다른 데로 퍼질 것이 없고, 솔로몬, 슐라미, 예루살렘의 여자들, 그리고 또 누구 있죠? 예, 왕궁에 있는 신하들, 그리고 오빠, 그것밖에는 없어요. 어떻게 보면 더 간단하고 예수님의 이해하기가 좋고 예수님의 사랑이 잘 증거되어지는 것이 아가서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그 역사를 이제 우리가 해나가다 보면 역사는 문화, 그들이 갖고 있는 유전, 이런 모든 것들이 와줘야 하기 때문에 때로는 복잡하지만 어쩌면 아가서는 더 단순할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돼요. 자, 그러면 두 가지 합자. 예, 오십오 분이 되어졌기 때문에. <laughs> 자, 그래서 예, 무화과나무는 내면의 강건함 그렇게 보시고, 나중에 포도나무 꽃이 피었어요. 그래서 그 열매가 익은 자하고 그리고 꽃이 핀 자를 어디로 데려간다고요? 왕궁으로 데려간다. 그래서 여러분과 나에게는 지금 그런 과정인 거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는 복음의 말씀을 들어서 그걸 우리가 살아가고 또 향기를 토해낼 수 있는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지금의 과정이고, 그것이 이제 성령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들에게 열매를 맺게 하시죠. 우리 누가 데려가실 거라고요? 주님이 데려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가는 거 아니에요. 그거를 정리를 잘, 우리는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오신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이란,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을 말씀할 때 하나님이 당신의 일하심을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계시하고 있다. 그 얘기를 하고, 구약의 모든 역사를 봐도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으로 세웠잖아요. 다윗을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나라의 최고의 왕으로 세웠잖아요. 근데 그들이 다 뭐예요? 실패작이다. 그 얘기. 그 얘기는 인간에게는 아무런 의가 없고 오직 누가 그런 자들을 그렇게 만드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요. 밥 먹을 때 어메 고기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면서 이 고기를 허락하신 누구를 바라보라고요? <laughs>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이 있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